안전한 부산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지하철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순찰 돌고 있습니다.
이 번호판이 없는 오토바이가 주행 중이라서 지금 적발을 해가지고 단속하는 중입니다.
야간 방범 순찰 근무 나왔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그 담배꽁초 투기하는 분을 단속했는데 지명수배가 있어서 검거한 사례가 있습니다.
최근에 강력범죄, 묻지마 범죄 등이 많이 늘어나니까 시민들에게 보여지는 가시적 순찰 활동을 하기 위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이 조직폭력배들이 많이 있는 곳이어가지고 이곳을 특별히 더 순찰을 하고 있습니다.